빨리 시작됐네.
그니까.
자, 그럼 여기 몇 번에 누구?
이 번에 스파이는
코크 씨 정해주세요. 스파이 누구?
넉살. 넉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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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우린 이 번에 넉살.
자, 여긴 이 번에 넉살.
오케이, 우리도.
우리 이 번에 넉살.
아유, 왜 우리 팀까지 여기도.
여기도 이 번에 넉살.
오케이.
두 팀 다 똑같이 이 번에 넉살.
오케이.
갑니다.
오케이.
Let's go, let's go. Let's go.
가시죠, 가시죠. 자, 두 팀 다 이 번에 넉살 씨.
아니 왜 근데 억울하다, 억울해.
이 번에 넉살.
아니 근데 저는 왜?
진짜 아니에요. 진짜.
아니 이유가 뭡니까? 제가 이렇게 만장일치로 제가 왜?
왜냐면 옷, 옷 때문에.
관리소장님, 오늘은 당신이.
아니 이 조끼가 얼마나 이쁩니까? 이 멋진 조끼를 왜?
관리소장님.
아니, 색깔이 너무 많아. 자, 과연 스파이 완패일지 완승일지 정답.
완패 완패.
아?
예.
일단 이 번이 맞아야 돼. 그제?
네, 이 번이 맞아야 돼. 거나 없거나.